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이 사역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앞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수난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리석게도 이해하지 못하고 누가 더 큰지 지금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것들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제자들 사이에 무슨 변론이 일어납니까? 제자들은 서로 변론합니다. 누가 더 큰 자냐? 너가 더 크냐? 내가 더 크냐는 논쟁입니다. 이것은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을 기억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그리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제자들의 내용은 누구에게 더 권위가 있냐는 겁니다. 나에게 더 권위가 있다, 너에게 더 권위가 있다, 이런 주장들입니다. 앞서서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선절을 보니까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기억하지 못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살펴봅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십니까? 우리가 읽은 이 47절 말씀을 보니 예수님은 지나가는 어린아이를 데려오셔서 곁에 세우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를 통해 제자들에게 많은 것들을, 많은 깨우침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어른이 아니라 어린아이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깨우침을 주시고자 하셨을까요? 이 부분은 연구와 묵상에서 우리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어린아이를 영접함이 하나님을 영접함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은 어린아이를 통해 많은 것들을 가르치십니다. 당시 어린아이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없었고 오로지 어른들의 통치, 부모님들의 뜻에 복종해야만 했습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 스스로 생존할 수 없는 존재가 당시의 통념적인 어린아이들의 위치였습니다. 지금은 주님은 그 어린아이를 통해 가르쳐 주십니다. 제자들은 지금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며 그들은 큰 기대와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주님께서 많은 사람을 따르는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거기에 따른 지위, 권위가 동달아 높아질 것이다 라고 그들은 착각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앞서 내가 크니 너가 크니 누구에게 더 권위가 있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전혀 다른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린아이를 통해 남을 받들어주고 남을 세워줘야 된다는 교훈을 말씀하십니다. 고대 팔레스타인 당시 문화를 우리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명예와 사회적 지위를 중요하게 여기는 시기였는데 함께 만나고 함께 교제하는 사람에 의해 자신의 지위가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국회의원과 만나고 국회의원과 교제를 나누면 저의 지위가 당연히 국회의원 비슷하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반면에 역으로 생각해서 제가 노숙자들과 교제를 나누고 노숙자들과 함께 나눈다면 저의 지위가 국회의원이 아니라 노숙자같이 낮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십시오. 그런 관점으로 사회적으로 약자이며 인정받지 못하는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말씀하십니다. 지금 곁에 선 어린아이를 영접함이 곧 주님을 영접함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주님을 영접함이 곧 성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 가운데 가장 낮은 존재인 어린아이를 영접하며 낮은 모습으로 오시고 낮은 자와 함께 하시는 모습을 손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의 문제 있는 변론에 주님은 더욱 낮아지고 겸손하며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귀한 교훈들을 지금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느낀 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가장 큰 자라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굉장히 모순적인 말씀이죠. 얼핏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곳곳에서 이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겸손함이 가장 귀하고 좋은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잠언 3장 34절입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교만이 아니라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18장 12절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도 마태복음에서 이 귀한 말씀을 직접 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배워라. 나의 온유와 나의 겸손을 배우라고 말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만 하시고 직접 이런 삶을 살지 않았다면 우리 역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 곳곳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누구보다도 먼저 낮아지셨고 솔선수범하여 겸손한 삶을 사셨습니다. 나보다 남을 귀하게 여기며 남을 높여주는 그런 삶을 사셨죠. 그러니 주님의 제자들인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되리라 생각합니다. 주님과 같이 겸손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적용입니다. 세상적인 권력과 명예욕을 추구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아마 많은 부분들이 이 적용에서 많이 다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이런 부분이 심했습니다. 20대 중반에 대기업에 입사하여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돈이며 사회적 명의며 지위며 많은 것들을 누렸어요. 그럴 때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함에 빠졌습니다. 제가 젊은 나이에 세상에서 가장 잘 나가는 존재라고 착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혹은 교회 내에서 이런 적은 없으십니까? 제자들처럼 교회 내에서 내가 더 높아져야 하느니 이런 변론들과 논쟁들, 노력들은 하지 않으셨습니까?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나 우리들 가운데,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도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모두 내려놓으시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결단입니다. 겸손과 섬김으로 큰 자가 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모습을 그대로 본받습니다. 부모의 말투, 행동, 습관까지 본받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의 하는 모습을 보면 부모의 행동을 유추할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본받아야 됩니까? 우리의 모범이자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르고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낮아지셨고 먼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으니 우리 역시 한 공동체로서 함께 신앙생활하며 그리해야 합니다. 낮은 자들과 함께 해야 됩니다. 기억합시다. 낮아지는 것이 결코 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낮아지는 것이 오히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더욱더 큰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과 같이 이런 어리석은 변론을 논쟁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낮아짐과 겸손함, 더 나아가 주님께서 가지셨던 온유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낮아짐을 최고로 여기고 더욱 낮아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진리를 바로 배워 권력과 명예욕을 버리고 예수님의 섬김과 겸손을 실천하게 하소서. 세 번째, 예배를 통해 하나 되고 소그룹을 통해 더욱더 단단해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네, 마지막입니다. 길동교회 리모델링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순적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힘차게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가 교만이 아니라 겸손함과 낮아짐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